좀 전에 sprue가 박혀서 지금 그 토치로프로 해서 철사를 하나 이렇게 녹여서 가열해서 넣어놨습니다. 원래 일반적으로 현장에서는 이걸 뺄 때 이제 그 신주봉을 반대쪽에다 놓고 이렇게 지렛대 역할을 하는데, 저희 그 교육원에서는 고무자석으로 만든 고무자석과 플라스틱을 하나 덧대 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석이 됩니다. 자석이 이렇게 해놓고 지렛대 역할을 할 때 이렇게 이제 펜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렛대 역할을 하면서, 그래서 지렛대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그럼 이렇게 좀 쉽죠? 자, 반드시 잊지 말고 이건 다시 띄어서 띄어서 여기다 띡 붙여놓고. 자, 아까 거리가 87이었어요. 너무 짧았나 봅니다. 짧아가지고 안 들어갔으니까 제가 일단 좀 넉넉히 80mm에 놓고, 자, 이제 타 후진을 시키고 단자도 스타트. 한 슈트를 찍어볼게요. 아, 그래도 안 나왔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나네. 88에서 3mm께서 90mm까지, 91mm에서 지금 사출을 했는데 아직도 거리가 좀 짧은 듯한 생각이 살짝 들기는 하는데 한번 볼게요. 속도가 너무 빠른가? 압력은 낮고 속도는 빠른가? 이런 예상도 좀 한번 해봅니다. 일단은 그러나 한번 이번 샷을 보고 다시 한번 결정할게요. 박히면 또 빼면 되죠, 뭐. 그죠? 자, 나왔습니다. 다행히 우리가 원하는 거리는 아니지만 게이트 앞까지 조금 게이트를 넘어섰어요. 야, 2차의 거리라 그러면 딱 좋을 뻔했는데 조금 좀 더 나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조금 더 80이니까 요걸 81.5, 좀 디테일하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2차였으면 딱 좋을 뻔했는데 일단 나머지 샘플들은 일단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ABS라 원래 PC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ABS로 작업을 하고, 또 라인도, 냉각 라인도 지금 냉각이란 금형 온도도 일반 직수로 정확한 온도는 지금 측정이 좀 불가한데 좀 찰 것 같습니다. 찰 것 같지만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1차 게이트 앞까지, 게이트 앞까지. 아우, 아주 잘 나왔어요. 게이트 앞까지. 자, 그러면 아까 요거 했던 거 있었죠? 아까 요거 했던 걸 전제로 해서 2차도 설정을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 수동에다 놓고 요걸 사출 단계를 2로 돌려볼게요. 2 늘리고, 자, 속도는 느리게 해야 되니까 속도는 좀 느리게 할게요. 아유, 잠깐만요. 자, 다른 걸로 속도는 뭐 느리다 보니까 한 20 줄까요? 따르는 압력은 내려도 되고, 자, 81.5. 2차는 80 아까 했던 것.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71대의 속도하고는 좀 틀리기 때문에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면 이 정도가 아까 80, 70이라는 70mm per sec, 그죠? 70mm per sec죠? 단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70mm per sec, 초당 70mm를 움직여라. 이렇게 설정을 한 거죠. 아까는 1차는, 근데 이제 1차에서 우리가 이제 81.5 예상컨대 80mm 가능할까 모르겠네요. 아, 좀 더 나왔습니다. 좀 더 나왔어. 관성이 있다 보니 좀 더 나왔어. 자, 요거 뭐 2차 원래 요거였으면 딱 좋을 뻔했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냥 가죠 뭐. 예. 이따가 이제 조건 설정을 다시 하면서 조건에 나타나는 불량을 보면서, 제품에 나타나는 불량을 보면서 한번 다시 한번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2차까지 했어요. 그럼 다시 한번 수동에다 놓고, 수동 뭐 반자동에 놔도 되는데 수동에다 놓고 할게요 저는. 자, 3, 그러면 제품의 60에서 80% 만드는데 속도는 빠르게 하는 게 좋다. 실제 뭐 조정을 좀 해봐야겠지만, 자, 압력 50을 내기 위한 압력 뭐 80 정도? 자, 여기가 아까 80mm였죠? 80. 여기 80. 여기는 제품의 60에서 80% 만들려고 하니까 뭐 50까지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보는 거죠, 뭐. 50mm에서 정확히 썼습니다. 50mm에서. 1차, 2차. 뭐 건조를 금요일날 뭐 며칠 안 했는데, 건조라는 게 상대적인 온도와 습도에 따라서 많이 변화가 있는 것이라 요즘 뭐 습도가 높지 않으니까 건조 상태는 며칠 지났는데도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대로 한번 하고 있는데, 원래 건조가 안 됐으면 실버 스트리크가 나올 테니까 실버 streak에 대한 뭐 트러블에 대해서도 배울 겸 한번 일단 건조 안 된 상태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 60에서 80%. 자, 모자라네요. 뭐 60에서 80. 자, 그러니까 이것도 하죠. 이대로 해도 됩니다. 60에서 80%. 지금 보니까 jetting이 어마무시하게 나왔어요. jetting이 어마무시하게. 여기서부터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응? 게이트를 중심으로, 굉장히 어마무시하게 나왔고, 지금 우리가 러너를 보시면 S자죠. 뭐 대문자 S자처럼 이렇게 러너를 이렇게 S자로 했어요. 실제 direct side gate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속도를 제어하기 위해서 S자로 해놓고 cold slug wheel도 마지막 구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것은 한번 생각해 두시고, 자, 이렇게 했어요. 3차. 그러면 이번에 4차까지 한번 넣어보죠. 자, 4차. 여기를 4로 만들어 놓고, 고압전환 위치는 20에 만들어 놓고, 여기에 마지막 구간이 속도를 줄여라. 왜 마지막 구간의 속도를 줄일까요? 속도를 줄여야 우리 그 사출 그 재료 고분자 화합물에도 첨가된 유분이라던가 가스라던가 이걸 갖다가 가스 벤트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가스 벤트 만들어 놓은 걸로 빠져나가게 하는 과정이라 속도를 좀 줄여서 하는 거죠. 속도를 줄이고, 자, 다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옵니다. 거기까지 못 가요. 속도 조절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가 원하는 위치까지 못 갔어요. 지금 계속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그죠? 속도의 변화를 주다 보니까 거기까지 못 갔어요. 삑 소리 나면서 알람이 울렸습니다. 자, 일단 20mm까지 못 갔어요. 20.85. 그래서 속도를 제어할 수도 있겠지만 급하게 저는 고압 전환 위치를 여기에 맞게, 어차피 렌즈이기 때문에 압축이 많이 될 테니까 제가 22mm까지, 23mm 둘까요? 23mm까지 고압 전환 위치를 좀 변경을 시켰습니다. 급하게. 왜? 일반적으로 1차로 계량량 찾기를 했을 때는 속도와 압력이 70에서 70이고 압력이 100이었는데 속도는 70. 실제 중간에 조절을 막 속도 조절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위치 20mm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제품이 나왔어요. 보시면 jetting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옵니다. 이것도 그렇고 전형적인 jetting의 모양을 띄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지금 4차까지 했으니까 4차까지 다단 사출했기 때문에 여기에 나타나는 불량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etting 어떻게 잡아야 되죠? 속도를 느리게 한다. 사출 속도를 느리게 한다. 자, 2차까지 3차의 속도를 한번 줄여볼까요? 여기서 jetting이 제일 많이 나왔으니까 3차의 속도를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가 나오는지 한번 보죠. 20. 그럼 앞쪽도 좀 줄이고, 앞쪽이라 뒤쪽이죠. 4차도 한번 줄여서 다음 샷을 볼게요. 이번에 설정을 했기 때문에 다음 샷에 적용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다음 샷을 한번 볼게요. 고압 전원 위치는 23에서 정확히 됐습니다. 또 변화를 줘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2차나 3차에 속도를 조절하면 또 원하는 위치까지, 고압 전원 위치까지 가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한 3초 정도 딱 걸리네요. 제한 시간. 3차의 속도를 줄였습니다. 3차, 다음 샷 보기로 했죠? 한 샷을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스크루가 움직이는 거 한번 스크루 쪽에 있는 화살표 요거를 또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쪽에 사실 디지털로 돼서 커서가 넘어가는 것도 확인이 중요하지만 실제 화살표로 스크루하고 거의 뭐 간접적이지만 직접적으로 연결됐다고 할 수도 있겠죠. 스크루의 이동 거리만큼 화살표도 움직일 테니까 그걸 한번 보는 것도 그 속도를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지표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계량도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사출할 때 한번 볼게요. Jetting 그대로 나오네. Jetting. Jetting. 그죠? 엄청 많이 나옵니다. 3차에서 2차에서 쏜 게 2차에서 속도가 줄지 않으면 3차에서 관성에 의해서 3차도 계속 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엔 2차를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게이트를 넘어가는 구간에서 한번 우리가 게이트의 스킨층을 좀 형성하게 한번 해볼게요. 현재 한번 내려볼까요? 자, 5. 자, 그래 놓고 사출 스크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게요. 반자동으로 스타트. 요번에 적용이 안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샷을 한번 볼게요. 제품을 보면서 항상 제품은 이 공정기록 이런 걸 보고 제품을 보고 비교 평가를 하면서 다음 샷에 어떻게 적용됐는지, 내가 설정한 값이 어떻게 적용이 돼서 제품에 나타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오늘은 jetting 또는 플로우. 자, 제품을 보니 요번 샷이 적용이 안 된 것 같아요. 한 샷을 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5mm per sec. 지금 70mm per sec에서 5mm per sec로 현저히 줄이다 보니까, 현저히 낮게 속도를 느리게 줄이다 보니까 관성이 작용하는 바람에 5mm per sec가 적용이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1차의 속도를 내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관성이 조금 덜 작용하게.
혼자 이렇게 뻘쭘이 아무도 없는 실습장에서 저 혼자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그죠? 1차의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2차에서 조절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1차는 원래는 속도를 조절하지 않아도 나타날 수 있는 불량이 없기 때문에 속도를 조절하지 않아도 되지만 현저히 낮은 속도로 줄어드는 과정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여기다 놓고 70mm/s 놓고 한번 2차만 현저히 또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짧다 보니 1mm/s. 속도는 줄었습니다. 속도가 줄면 충진 시간도 늡니다. 반비례하겠죠? 속도가 느리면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부압전원 위치까지 가는 그 시간이 길어지겠죠. 뭐 이쪽에 변화를 줬던 것은 거의 의미가 없고 얘 하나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그죠? Jetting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조금 줄긴 했어요. 조금 줄긴 했는데 아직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많이 발생합니다. 이만큼 이랬던 것이 이렇게 좀 변화를 줬어요. 변화가 생겼는데, 자, 2차, 3차까지 속도를 줄일게요. 왜? 3차에서 jetting이 발생을 했으니 3차에서 jetting이 많이 발생을 했죠. 그죠? 3차에 속도를 줄여서 한번 조절을 해보도록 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만큼 나왔고 아까 그 전 샷은 좀 더 많이 나왔어요. 그 전에 작업했던 것은 거의 무의미하게 됐고, 속도는 사출 속도는 뭐 보통 보면은 기준치라는 게 있고 최고치, 기준치가 최고치겠죠. 뭐 기준치의 중간 정도면은 그렇죠. 중간을 기준으로 중간 이하면은 속도가 낮고 중간보다 높으면 빠르고 이런 결정을 하는데, 사실 속도라는 것은, 사출 속도라는 것은 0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제품이 나왔어요. 나오긴 나왔는데 이번에 이제 두 가지가 혼재합니다. 불량이. 그죠? 플로우와 jetting이 같이 나왔어요. 마지막 구간에 보니까 jetting이 마지막 구간에 나왔고 여기는 플로우가 나왔고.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구간의 속도도 한번 줄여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여기 마지막이 4차 구간 15였는데 10으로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를 느리게. 자, 못 가는 것 같아요. 속도를 많이 4차까지 2, 3에서 속도가 많이 느리기 때문에 23mm까지 가는데 10초나 걸렸어요. 충진 시간이 10초나 걸렸어요. 이거는 거리를 조금 조절하면서 한번 설정치를 바꿔가면서 제품에 나타나는 현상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제품에 나타나는 이 플로우라는 게 있잖아요. 플로우라는 것도 실제 압력으로 눌러서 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압이라는 단계에 들어가면 보완 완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플로우 나왔어요. 플로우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속도가 느려서 나오는 플로우. 자, 그럼 플로우로 먼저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보압이 들어갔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압 1을 놓고, 자, 압력은 100이니까 여기 한번 75, 충진 압력이 한 60에서 80% 정도 넣으면 되니까, 자, 1.5초 스킨층을 형성하기 위한 요 정도만 넣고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보압에 의해서 변화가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1차가 너무 빠르네요. 빠르다 보니 고압을 했더니 23mm에서 고압이 들어가서 18.72mm까지 뭐 1.3mm 정도? 아니다. 23mm였죠? 그러면 4mm 이상 정도가 들어갔네요. 4mm 정도? 4.28. 4.28mm. 여기 이제 고압이 들어가기 전. 자, 고압을 넣었더니, 변한 게 없는 것 같지만, 그 플로우가 조금 뭐 완벽히 펴지진 않았지만, 자, 그래서 위치를 다시 한번 할게요. 위치와 속도를 한번 조절해 볼게요. 1차의 속도를 좀 많이 내리고, 3차의 거리를 지금 30mm였는데, 자, 50mm로 한번 줄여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에서 지금 속도가 많이, 많이 조절이 됩니다. 자, 여기서 고압. 고압에 많이 조정이 되네요. 3차에서 플로우가 많이 발생을 해서 3차의 거리를 좀 당겼습니다. 여기 이제 플로우가 이제 지금 보면 플로우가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만들어지는 요게 3차 구간이에요. 그래서 3차 구간의 거리를 좀 당겨서 짧게 해서 마지막은 속도가 좀 빠르니까 그걸로 이렇게 조금 밀어내도록 하는 설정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품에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모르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뭐 이제 실버 스트리크가 나오네요. 요게 이제 위쪽 거라 지금 보면 속도가 위치를 좀 변화시켰더니, 그렇죠? 좋아지긴 했습니다. 좋아지기는. 자, 아, 실버 스트리크가 나오네.